외모 체크. 외모 체크. 외모 체크. 외모 체크. 음, 맛있어.
호주 끝났는데?
뭐하지?
안녕.
릴스 찍을까 우리? 뭐 있던데 막.
누구 한 명 붙자고 사진 찍어달라고 해야 되나?
언니가 가자. 딱 가라.
请问一下，可以帮我拍照
아니, 아니, 좀 잘 찍으면
저, 저 남자애가 하나 오네.
片？그치? 되겠지?
오케이. 모르겠어. 好吃的也很多，天气也很舒服。
행복해. 슈후. 방송 방송.
연전이 이제 쉬질 않네. <laughs> 손도 안 쉬고 입도 안 쉼.
아, 너 팔 아프지 않아?
괜찮아.
근데 저런 사람이 있어야 돼.
괜찮아.
야, 이거 다 기록이야.
땡땡.
맞아. 나는 진짜 못하거든 그런 거. 그래서 난 언니
괜찮아.
너네 십 년 뒤에 이거 봐봐.
괜찮아. 영양주가 계속 해주면 되지.
어, 내가 힘들어서 할게.
언니는 안 힘들잖아, 그치?
어, 나는 에너자이저니까.
저 즐기고 있잖아.
그럼. 일로 나가?
아니, 이거 나가야 될 것 같아.
내가 남자친구가 뭐 먹었는지 자, 그 보내달라 했거든?
응.
자기도 중국 음식 엄청 좋아해서.
어.
근데 내가 연주 언니가 사진 많이 찍어서 난 안 찍었어. 이렇게 <laughs> 나중에 언니한테 받으면 줄게.
아니, 그 남자친구 나 알아?
알지? 다 알지?
대박.
너네도 다 알아.
我有一次回学校碰见了钟文娟，
我靠！
你知道在哪？还不是在学校，在 Brighton。
啊？你那时候去的时候人还在是吗？
嗯，对。
他认识你吗？
他认识我，他叫我名字啦。
我靠，好
와.
我我觉得他应该不认识我吧，因为我跟他也没有很，嗯。
可怕！啊，我靠，能这样？
你会骑电动车啊？
어, 요즘 다시? 그래서 키링도 팔고 진짜 우리 언니는 쉬지 않지. 에, 에, 반응하세요?
오, 꽃게, 꽃게 진짜 많다. 가재가 막. 한 손에 담배를 쥐고 이렇게 아침을 드시는 모습. 찐 땅콩잼.
山东的香油芝麻酱最好吃了，山东的对有名儿，山东香油。
八个十五。
요티아오. 또 여기서 사가면 되겠다. 이렇게 무겁게 지금 갔다 온 거야. 너네 먹이려고 요티아오랑 이거 사고.
얘네, 얘네 거는 별로 안 무거워.
어, 맞아. 우리 거 샀어.
우리 게 무겁지.
근데 저거 진짜 만두 사는데 무슨 말하는지 하나도 못 들었다가지고 내가 진짜. 빠빠이.
这样，我要这样，这样。
再见。음, 再见.
또 보면 되지.
또 봐, 또 봐.
그 전에 한번 또 보자.
<laughs>
拜拜。